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미와 입니다.
Han-Oh.
여러분 먼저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푸른뱀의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구독자분들과 시청자 모든 분들에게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저희 우미와 한오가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일월 달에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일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laughs> 신년을 맞이해서 저희 우미와 한오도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 목표도 세웠고요. 저희들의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누가 누가 구독을 많이 해주셨고 또 저희 영상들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과연 어떤 분들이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영상 관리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저희 현재 구독자 수는 만 천육십삼 명입니다.
오, 좋아요. <laughs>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저희 영상을 봐주시고 또 감사하게도 구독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먼저 분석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이십팔 일 동안 채널의 조회수가 백칠십삼만 구천오백구십팔 회입니다.
음.
와, 통틀어서 백만 회가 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유튜브 수익이 사십오만 오천육백 원이 적립이 됐네요. 와, 이렇게 큰 돈을 벌게 될 줄 몰랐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가 아니셔도 저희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쇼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쇼츠가 벌써 구십 퍼센트 가까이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구독자가 많이 생겨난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저희 영상을 보시고 조회를 해주신 분하고 그 다음에 이탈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조회를 해주신 분이 육십삼 퍼센트가 되고 이탈하신 분이 삼십육 퍼센트가 되네요. 음,
음, 이거 좋아? 안 좋아?
음, 이제 영상을 보고 계속 보신 분들, 그리고 영상을 보고 나가신 분들, 어, 그래서 이 수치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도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그 다음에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층이 과연 나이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서 볼게요.
여기에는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어느 시간대에 많이 봐주시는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오후 시간부터 저녁 시간이 굉장히 활발하게 저희 영상을 봐주셨고, 나머지 평일에는 여섯 시 이후에 많이 봐주셨네요. 특이하게도 수요일에는 일요일과 같이 오후 시간부터 이렇게 많이 봐주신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수요일하고 일요일에 영상을 많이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영상을 보시고 구독해 주신 분하고 구독 안 해주신 분이 있는데, 구독해 주신 분들이 사 점 삼 퍼센트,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이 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laughs> 어, 저희가 영상에서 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막 이런 말을 거의 안 하죠. 거의 안 하는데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십 퍼센트만 구독을 눌러주셨어도 저희 벌써 십만 명 갔겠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정식으로 요청드립니다. 저희 채널 꼭 한번 구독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왜냐하면 저희 올해 목표가 구독자 십만 명, 십만 명 만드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영상을 가장 많이 봐주신 나라는 당연히 대한민국이 구십삼 퍼센트로 일 위고요. 두 번째는 이 점 칠 퍼센트나 미국에서 저희 영상을 봐주셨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베트남 영 점 삼 퍼센트, 일본 영 점 삼 퍼센트, 캐나다 영 점 삼 퍼센트.
어?
이게 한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은 수치지만 저희가 영어 자막을 특별히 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해외에서 봐주시는 수치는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렇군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여성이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남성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의 시청자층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네요. 어, 그래도 의외로 이십 퍼센트가 봐주시니까 이것도 낮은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연령대를 가서 보시게 되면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가 사십삼 점 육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일 위고요.
와.
그 다음에 이 위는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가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이 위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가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삼 위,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어르신분들이 무려 구 퍼센트나 됩니다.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는 이 점 사 퍼센트, 그 외에 이십사 세 미만은 어, 굉장히 적은 수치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저보다는 다 어르신 분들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 댓글 보면은 굉장히 좋은 글들을 많이 써주시는데 그 내용을 가서 보면 굉장히 길게 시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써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말투를 보면은 굉장히 예전 말투를 써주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저보다는 이전 세대에 계신 분들이 저희 영상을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반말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해가 됩니다. 저보다 당연히 어리신 분들이니까 반말로 저희에게 말씀해 주셔도 저희가 다 기분 좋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저희의 일 차 목표는 바로 구독자 십만 명, 구독자 십만 명 모으는 것이 저희들의 일 차 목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과연 구독자 십만 명을 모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진짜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구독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더 재밌는 그리고 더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저희의 일상을 담은 이야기들, 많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지만 더 적나라하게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을 공개를 하게 되면 댓글창도 그렇고 저희가 악플 컨텐츠도 한번 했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저희가 경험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멤버십 회원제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하고 더 디테일한 얘기, 더 적나라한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해요. 아무래도 회원 전용 멤버십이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악플로 테러하시는 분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좀 더 밀접하게 만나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 아직 하지 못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현재 함께 캐리커처 샵을 홍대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함께 시작한 첫 사업인 만큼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저희가 벌써 캐리커처 샵을 오픈한 지 벌써 오 개월이 됐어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는데 어, 굉장히 많은 일들도 있었고 재밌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현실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게를 오픈하고 첫 달 한 달은 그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월세 이상으로 수입을 낼 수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시월 달부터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고 나서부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는 월세를 낼 수 없을 정도의 그 매출이 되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정말 감사하게 일월 달에 저희 채널과 그리고 다른 인터뷰 채널에 출연했던 그 영상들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저, 전화로 많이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그거 아니었으면 저희 진짜 사업 접을 뻔했어요. 사업 처음 시작할 때 삼 개월은 어떻게 해서든 버텨보자 라는 심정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게 네 달, 다섯 달 이렇게 넘어가니까 정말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런데 진짜 일월 달에 진짜 많은 구독자분들이 그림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저희의 숨통을 어느 정도 이렇게 탁 트이게 해주셨습니다. 진짜 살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직접 저희 매장을 방문해주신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일부러 찾아와 주셨는데 가까운 지역에 사시면서 방문해 주신 구독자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멀리서 일부러 찾아와 주신 분들도 계세요.
음.
인천에서 지하철 타고 오신 분도 계시고 동탄에서 와주신 분도 계시고 오늘은 남양주에서 와주신 부부도 계십니다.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캐리커처나 초상화를 그리고 싶은데 아직 요청을 안 해주신 분들 연락 기다립니다. 이십사 시간 열려 있으니까요. 전화든 문자든 주시고 카톡 주셔도 됩니다.
어, 인스타도 있어요.
어, 인스타그램도 있는데 우리 아까 연령층 봤잖아요.
<laughs>
어, 대부분 저보다 다 어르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르신 분들은 잘 안 쓰니까 네, 카톡이랑 전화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저희 매장을 운영하면서의 목표는 한 달 매출 월 삼백만 원입니다. 저희 둘이 같이 일하는 것에 비해서 적은 금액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달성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더욱더 열심히 그림을 그릴 거고요. 사업을 시작해보니까 월 삼백만 원 매출을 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달 매출 삼백만 원을 달성하려면 저희 가격마다 그리고 그림의 종류마다 가격이 다 다르지만 또 삼만 원짜리 기준으로 해서 그 삼만 원짜리를 백 개를 그려야 돼요. 한 달에 백 개 할 수 있어요.
음.
어렵진 않습니다. 주문이 안 들어와서 문제죠. <laughs> 더 열심히 마케팅하고 더 열심히 그립시다. 저희 그림 진짜 좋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 그림 진짜 잘 그립니다. 여러분들 만족할 때까지 저희들이 그려드리니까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자분이시라면 저희가 택배 발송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택배 비용이 액자까지 해가지고 우체국 우편으로 보내게 되면 배송비가 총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저희는 그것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기다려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중간에 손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죠?
몰라요. 기억 안 나요.
근데 오늘 손님들은 다 중국 분들이셨어, 그치?
음, 맞아요.
한국의 설날이랑 중국의 설날이랑 겹치나? 저희들에겐 너무 감사한 일이죠. 아, 감사한 분들.
음, 네, 맞아요.
그림만 그리신 게 아니라 액자까지 다 하- 해가지고 가셨어, 그치?
어.
최고야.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 우미가 한국에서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패션쇼 워킹 모델과 티비 광고 촬영, 각종 브랜드 광고 촬영에 참여하고 있고요. 각종 영화나 드라마에 엑스트라로 출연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지 단역도 이렇게 캐스팅이 돼서 간간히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역이지만 나중에는 좀 비중 있는 역할로 언젠가는 출연이 되겠죠. 그걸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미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활발해지고 몸값도 많이 올려가지고 큰 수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보다는 더 성장하는 모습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게 저희들의 세 번째 목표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이 결혼한 지 이 년 정도가 됐는데요. 이세 계획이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그거는 회원 멤버십 채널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시고 또 저희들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분들, 정말 저희 매장에까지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오늘 설날? 설날이에요? 설날.
내일이 설날이에요.
네, 내일.
예.
행복하세요.
잠깐만, 나 아직 말 안 끝났어. <laughs> 아, 까먹었잖아.
아, 진짜 할아버지.
아, 너 요새 막 깜빡깜빡해 진짜. 아, 할 일도 많고 정신도 없고 지금.
나이가 많아.
아직 안 많아. 나 아직 창창. 야, 우리 구독자분들은 나보다 다 한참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야. 너 어떡하려고 그래. 죄송합니다. 해 빨리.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제 마무리하자. 자, 저희 영상 봐주시는 모든 모든 분들 이천이십오 년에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저희 우미와
간호가
간절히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집에 갑시다.